좋아요를 누른다. 좋아요를 눌러라.
여보세요.
코코! 나랑 같이 있는 사람 만들래. 제발 좀 나와봐. 코코를 만날 수 없어. 같이 놀자. 키키는 완전 심심해.
알았어, 나갈게. 기다려. 아, 키키 진짜. 추워. 손이 시려운데.
그래, 장갑 대신 양말을 끼는 거야. 코코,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자, 나가볼까? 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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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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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추워. 너무 추워. 안 되겠어. 빨리 이불 속으로 들어가야 돼. 추워, 추워. 여보세요? 키키야. 추워서 안 되겠어. 이불 밖은 위험해.
나랑 같이 귤 먹을래? 내가 집에 왔어. 코코를 만날 수 없어. 그래서 내가 귤 사들고 왔지. 야, 키키 기다려. 내가 열어줄게.
코코, 귤 가져왔어?
야, 키키 빨리 와.
같이 귤 까먹을. 완전 좋군.
역시 겨울에는 귤이지.
이건 누가 누가 잘 까서 길게 까나 대결할래? 이긴 사람이 나머지 귤 다 먹는 거야. You know? 완전 잘 깠어? 한번 길이 대봐.
예! 내가 이겼어!
코코, 나 혹시 귤 껍질 2개? 야, 2개는 무슨, 야, 확실히 내가 그냥 잘 깠네. 약속을 했으니까 너 귤 다 먹어.
키키, 잘 먹을게. 남은 귤은 다 내꺼.
바닥에서 뒹굴뒹굴 누워있을 거야? 키키가 싸운 거 잊지 마. 전 틱톡?
키키, 틱톡 재밌어?
어? 너 얼굴이 완전 노래. 뭐, 내가 뭐야? 뭐 노래? 너 귤 많이 먹어서 너도 귤로 변하는 것 같아. 뭐가? 뭐야? 왜 이래?
뭐야? 귤을 먹으면 얼굴과 손이 노래진다는데 지금 내가 노래진 건가? 그래, 이럴 때는 모든 걸 해결해준다는 지식인의 검색을 해보는 거야.
귤 먹으면 손이 노래진다는데 그 토마토 먹으면 손이 빨개지나요?
아니요, 감 먹으면 손이 주황색이 되나요? 뭔 개떡 같은 질문을?
그래서 난 인싸들은 다 안다는 최고의 과학 유튜버 채널 코코보라에 검색을 해보았다.
귤을 많이 먹으면 피부가 노래진다는 말이 있죠. 그냥 장난으로 하는 소리인 줄만 알았던 이 말. 귤 많이 먹으면 진짜 피부 노래져요?
아니요. 그랬다면 저는 심슨이 되었을 겁니다.
심슨 가족이 귤을 많이 먹어서 노란 것은 아닐 테지만 귤을 많이 먹으면 피부가 노래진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귤 속에는 황색을 띠는 카로틴이라는 색소가 들어있는데요. 이것은 귤을 주황색으로 보이게 하고 우리 몸에 들어와서 비타민 A로 변하는 건강한 성분입니다. 그래서 만약 귤을 먹게 되면 소화가 일어나게 되면서 장에서 영양분을 흡수하게 되죠. 그럼 귤에 들어있는 카로틴 또한 혈액에 섞여서 온몸으로 퍼집니다. 이때 카로틴은 피부 아래 있는 지방에 쌓이게 되는데 카로틴이 계속 축적되면 피부가 노랗게 된답니다. 이렇게 카로틴을 과도하게 섭취해서 피부가 노랗게 되는 것을 카로틴 혈증이라고 한답니다. 반면 신생아에서 많이 발견되는 황달은 빌리루빈이라는 성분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으로 이 둘은 완전히 다르답니다. 그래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귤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카로틴이 계속 축적이 되고 심슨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귤 섭취를 중단하면 피부색은 원래대로 돌아온다는 사실.
하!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라고.